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덕 권덕근 똑닥과 함께하는 자, 오늘의 상담을 소개하겠습니다.
덕고TV 임고은입니다. 뚝딱 상담. 89일 아기래요. 너무 귀엽겠다. 첫니가 났대요. 이때 진짜 귀여운데. 89일 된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어젯밤에 아랫입 몸에 하얀 점이 발견됐어요. 아직 100일도 안 된 아기가 이가 벌써 나나 싶어서 오늘 치과에 가봤더니 이가 맞다네요. 정상 발달이라고는 하는데 걱정이 많습니다. 치과에서 <laughs> 멘탈이 나가버리셨대요. 이것저것 궁금한 거, 못 물어보셨구나. 그래서 이제 이유식은 언제부터 해야 될까요? 이가 나서 빨리 해줘야 되는 건지. 그리고 두 번째, 치과에서 지금은 치약 없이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만 주라고 하셨는데 그럼 치약 칫솔은 언제부터 쓰면 될까요? 그리고 세 번째, 하루 몇 번 정도 닦여주는 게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일단은 이제 오늘 저희가 그러면 그 아이들 치약, 뭐 요즘 불소 치약, 무불소 치약, 뭐 구강 티슈 뭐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저불소 치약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근데 진짜 89일 아이가 이빨이 났으면 좀 빨리 나긴 했다. 근데 사실 이빨이 빨리 나고 늦게 나고는 사실 뭐 성조숙증이랑도 상관이 없고, 그리고 대신에 이제 일찍 났기 때문에 그만큼 더 많이 오래 사용을 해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쵸.
일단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입 안을 그렇게 막 열심히 세척하라고 하지는 않아요. 우유 먹고 나서. 신생아들도 사실은 구강 관리가 필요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우유를 먹고 나서 뭐 매일 매번 하면 좋겠지만 그렇게까지는 사실 쉽지 않을 거고, 이제 보통은 자기 전, 그리고 뭐 아침에 첫 수유하고 나서 그렇게 한 두 번 정도는 수유하고 나서 이제 소독된 멸균 거즈 같은 거, 뭐 삶은 거라던가 뭐 마른 거 이런 걸로 살짝 가볍게 뭐 잇몸이나 이제 혓바닥 정도 닦아주시는 거 면 되고요.
이렇게 들려서.
근데 너무 또 세게 하면 애들 상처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처 생기면 구강 아프타라고 그 상처 생긴 데에서 염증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빡빡 하얀 거 막 벗기려고 이런 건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가볍게만 좀 닦아주시면 되고, 그리고서는 이제 치약은 그러면 언제부터 사용할 수 있냐? 사실 그 지침 자체로는, 우리가 알려져 있는 지침 자체로는 첫니가 나면서, 유치가 나면서 6개월부터 치약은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애들은 왜 먹어도 되는 치약, 그래서 무불소 치약도 있고, 뭐 불소 함량을 적게 한 뭐 저불소 함량 치약, 고불소 치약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충치 예방의 의미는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고불소 치약, 그게 기준으로 따지면 사실 와닿진 않겠지만 1000ppm이라는 불소 수치가 들어가 있는 거고, 그게 성인 치약에 들어있는 수치예요.
그쵸. 접을 수 있지.
그래서 성인 치약에 들어있는 수치만큼을 사용해야 충치 예방 효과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어린 아이들, 유치가 막 난 아이들 만 3세 이전에는 정말 새 모이만큼, 우리들 보통 이제 쌀알 정도 크기 얘기해요.
쎄 보이고 얼만데. <laughs>
좁쌀보단 좀 크고 <laughs> 쌀알 정도 크기인데, 그게 정말 치약에 짧게 아주 정말 표면 칫솔에 묻을 정도로만 해서 아침 첫 수유하고 나서 또는 자기 전 그렇게 하루 2번 정도는 해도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칫솔에 이렇게 묻을 정도.
그 해도 된다라는 말은 뭐냐면 결국 그 정도의 불소는 먹어도 아이한테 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어요.
않는다.
그리고 3세 이상에서 3세에서 6세 사이 정도는 이제 한 콩알 정도, 그거보다는 조금 더 많은데 사실 애들 칫솔이 점점 커지거든요. 그럼 그것도 마찬가지로 애들 커진 칫솔에 이렇게 살짝 덮을 만큼 이제 해서 막 이렇게 우리 광고 보면 이렇게 쭉 짜잖아요. 그거 아니고 <laughs> 정말 콩알처럼 이제 작게 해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하고, 보통 3세 이후부터는 이제 우르르 토해서 뱉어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불소를 먹는 함량도 적게 되기는 하고요. 오히려 애들 거는 거품이나 이런 게 많이 안 나는 게 좋기는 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우르르 토해서 뱉어낼 때 뭐라 그래야 되나, 씻어낼 수 있는 게 좀 더 많기는 하고, 짧으면 3개월이지만 보통 한 6개월 정도에 한 번 정도씩은 불소도포를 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사실 우리가 이제 불소도포도 막 2세 이상 오세요 막 이랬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유치, 이 나면은 이제 시작하실 수가 있고, 우리가 보통은 영유아 검진에 구강 검진이 있어요, 따로.
그쵸. 이 나면.
그게 이제 만 9개월부터 시작이 되고 또 18개월 때도 한 번 있거든요. 그만큼 유치를 관리를 잘 해주라는 차원에서 검진이 있으니까 그때 이제 어린이 치과 가셔가지고 이제 상담도 받고 어떻게 관리하는 관리법도 좀 배우시면 좋겠고요.
그쵸.
그래서 일단은 치약은 유치가 나면 이제 그때부터 연습시키시는데, 처음에는 그 실리콘 칫솔 있어요. 요렇게 손가락 모양으로 껴서 하는 걸로 살짝 혀도 닦아주고 부드러운 이렇게 이빨도 좀 닦아줘 보는 걸로 하고요.
손가락 껴서.
그리고 그 다음에는 부드러운 칫솔 애기 걸로 나온 거를 이제 쌀알만큼, 쌀톨만큼 올려가지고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른들처럼 식후 뭐 이렇게 하루 3번, 333 이런 건 아니고요. 보통은 이제 꼭 해야 된다면 자기 전에는 꼭. 왜냐면 자는 동안에는, 그러니까 밤잠 자기 전, 애는 자는 동안 침이 많이 고이고 이가 제일 많이 썩는 시간이 밤이기 때문에 자기 전에 한 번은 하는 거는 이제 습관으로도 괜찮으니까 자기 전에 하는 게 좋기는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애들 충치 생기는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예전에 이런 얘기도 많았는데 이제 어른들 입에서 입으로, 그쵸.
세균, 충치균.
애들 입에는 본래는 충치균이 없거든요. 없는데 이제 예쁘다고 입에다 뽀뽀하는 거 이런 거, 그다음에 입에 먹던 이게 입 이렇게 식기 같이 이렇게 쓰는 거 어릴 때는 가능하면 안 하시는 게 좋다.
맞아요.
그리고 이유식 같은 것도 이제 이가 어금니가 이제 보통은 이제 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이제 끈끈한 거가 이에 붙으면 이제 그런 게 또 충치를 많이 일으키기 때문에 이유식 시작하면 더 열심히 이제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유치가 좀 여러 개 나기 시작을 하면 이빨 사이에 틈에 끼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쵸.
그래서 치실 사용도 어렸을 때부터 해주는 게 사실 좋고요. 그래서 이빨이 촘촘하게 난 아이들 특히는 그 사이사이 틈을 좀 많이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유식 시기 자체는 이빨이 났다고 빨리 하는 건 사실 아니에요.
이유식. 맞아요. 아직 씹어먹지 않아요. 어차피 앞니를 이렇게 이렇게 씹어먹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요즘은 이유식은 이제 만 6개월 되면은 그때부터 시작하는 걸 권고하고 있으니까, 권장하고 있으니까, 그 이유식은 이빨 났다고 빨리 시작하실 필요 없고, 180일 정도 되면 하시면 돼요.
보통 언제로 권해요? 그쵸. 근데 이제 발육이 좋고 수유량이 충분하고 이런 아이들은 빠르면은 4개월부터 시작은 할 수 있다. 근데 빠르다고 꼭 이점이 있는 거는 아닌데 6개월 이후로 넘어가서까지 안 하시면 어머니들이 특히 체중이 좀 작고 이러면은 젖 먹으면 훨씬 더 먹이기가 수월하니까 오히려 이제 늦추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6개월 이후로 늦어지는 거는 아이들 발육도 그렇지만 발달에도 좋지 않다고 돼 있어서 4개월에서 6개월 사이, 늦어도 6개월 이내, 그다음 빨라도 4개월은 지나서 요 사이에 발육 상태 보고 이유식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에 또 다른 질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